역사에는 침묵이 전조처럼 자리 잡는 순간들이 있다. 인간의 말이 부족해지고 세상이 갑자기 숨을 천천히 쉬는 듯한 시간. 바로 그 고요함 속에서 한국 산중에 응어하던 스님 화선의 계시가 고대의 속삭임처럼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이들을 향한 속삭임이었다. 그는 단지 스님이 아니었다. 그를 아는 사람들에게 그는 시간의 안개 속에 고요히 서 있는 등대와 같았다. 열다섯 살에 모든 것을 버리고 출가하여 수행과 단식 그리고 우주의 침묵을 듣는데 자신을 바쳤다. 수십 년 동안 세상의 눈에서 사라졌지만 그의 파동에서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제자도 주목도 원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말은 일기장에 담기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세상이 가장 필요로 하던 순간에 드러나기 시작했다. 불확실성이 커지고 지정학적 갈등과 자연재해가 점점 잦아지는 이 시대에 화선의 예언은 불교 전통의 외딴 신비가 아닌 시급한 계시가 되었다. 그의 비전은 종말이 아니라 건너감을 말한다. 옛것과 새것, 환상과 진실을 나누는 어두운 터널. 그리고 그 건너감은 곧 시작된다고 그는 말했다. 그는 이상한 정지 상태로 특징 지어지는 시기를 보았다. 그는 그것을 백일간의 어둠이라고 불렀다. 물리적인 어둠이 아니라 내면의 집단적인 일식. 도시 위에 내려앉는 이해되어야 할 어떤 것의 무게와 같은 침묵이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서 유월 사이 세계는, 특히 한국은 선언되지 않은 멈춤의 시간을 겪게 될 것이다. 일상은 계속되는 듯 보이겠지만 사물의 의미는 물러날 것이다. 세상의 소리는 들리겠지만 말의 영혼은 숨을 것이다. 마치 모든 것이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 시간이 스스로 숨을 참는 것처럼 이것은 벌이 아니라 부름이다. 목소리나 명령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불안한 감정으로 오는 부름, 형태도 이름도 없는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그 느낌은 태어나려는 것의 전조이다. 과거의 예언자들은 재앙을 말하지 않았다. 그들은 문을 알렸다. 화선은 진정한 예언은 손가락질이 아니라 거울을 비춘다고 말했다. 그가 본 것은 오만과 분리, 피상성 위에 세워진 세계의 붕괴였다. 그리고 더 조용하고 더 깊고 더 진실된 새로운 시대의 느리고 고통스러우며 빛나는 탄생이었다. 그는 새로운 지도자의 출현에 대해서도 말했다. 그러나 세상이 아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다. 구호나 유세로 오는 이가 아니다. 그는 존재감으로 올 것이다. 그의 도래는 연설이 아니라 그의 진동으로 인식될 것이다. 그의 도착은 하늘과 땅에서의 징후들과 일치할 것이다. 목성과 금성의 이례적인 접근, 백두산 위에 뜨는 무지개, 회의론자들에게는 자연현상처럼 보일지 몰라도 더 깊이 보는 이들에게는 전환을 알리는 우주적 교향곡의 화음이다. 별들의 춤과 산 위의 징후들은 신비한 장식이 아니다. 그것은 잊혀진 언어다. 그것은 우주가 말하는 방식이다. 때가 왔다.
화서는 또한 한국이 단지 무대가 아니라 주인공이 될 것이라 보았다. 위기로 시작되는 변화가 결국 계시로 끝날 중심, 그리고 모든 한국인은 바깥이 아니라 내면을 바라보도록 부름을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가 예언한 변화는 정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그가 말하길 하늘과 땅 사이의 균형이라는 고대의 암호를 내재하고 있다. 그 암호는 세계가 영적 붕괴의 벼랑 끝에 설 때 다시 뛰기 시작할 것이다. 눈에 보이는 기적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미묘하고도 급진적인 갱신이 있을 것이다. 새로운 주파수, 새로운 형태의 힘, 지배의 힘이 아닌 고요한 존재감의 힘, 무기의 힘이 아닌 깨어난 영혼의 힘, 이 상징적 어둠 속에서 많은 이들이 두려움을 느낄 것이다. 또 어떤 이들은 아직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리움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몇몇 극소수는 부름을 느낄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장 먼저 문이 열릴 것이다. 수십 년 동안 화선이라는 이름은 오직 나이 든 승려들 사이에서만 언급되었다. 오래된 고문서의 여백에 쓰여지고 무대를 필요로 하지 않는 스승을 이해하는 자들 사이에 비밀로 간직되었다. 그는 세상의 시야에서 사라졌지만 그 영향력은 결코 멈추지 않았다. 감춰진 물줄기처럼 세상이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을 감지하는 자들의 의식을 형성하고 있었다. 화서는 날짜가 아니라 주기를 말했다. 예측이 아니라 과정을 말했다. 그는 인류가 한계점에 다가가고 있으며 세 가지 힘이 피할 수 없이 교차하게 될 것이라 했다. 정치의 붕괴, 자연의 반응, 그리고 세계 권력의 재정렬. 이 교차는 한국에서 먼저 일어날 것이다. 우연이 아닌 운명으로 던트 그에 따르면 정치는 더 이상 자신의 허약함을 숨기지 못하게 될 것이다. 지도자들은 자신의 말에 스스로 걸려 넘어질 것이다. 단단한 목소리로 외친 약속들은 공허하게 들릴 것이다. 안주하던 국민은 새로운 불안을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그것은 분노가 아니라 더 깊은 것, 현재 제공되는 그 어떤 것도 진정한 뿌리를 갖고 있지 않다는 직관일 것이다. 양극화는 단지 이념 사이에서가 아니라 평행한 현실들 사이에서 커질 것이다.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다고 믿는 각 진영, 그러다 결국 진실이라는 개념 자체가 녹아내리기 시작할 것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화서는 과도기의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말했다. 겉으로는 유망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는 혼란의 드러남을 가속화할 자. 그는 약속된 인도자가 아니라 부서진 다리일 것이다. 그의 몰락은 다음에 올 것을 위한 공간을 열 것이다. 그 사이 자연도 말을 시작할 것이다. 고함이 아니라 몸짓으로 더 빨라진 바람, 계산을 따르지 않는 조수, 예고 없는 대지의 떨림. 그는 말했다. 지구는 수동적이지 않다고. 지구는 반응하고 알림을 보낸다. 그리고 다가올 것들은 벌이 아니라 재정렬을 위한 현상이다.
마치 열이 오르기 전 몸이 보내는 초기 증상처럼 이를 읽을 줄 아는 자는 이 움직임이 지구의 진동과 인류의 내면 상태 사이에 깊은 정렬임을 이해할 것이다. 화서는 말했다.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이미 안에서 쌓여온 것이라고. 정치가 무너지고 땅이 움직이듯 세상은 더 큰 차원에서 재구성될 것이다. 오랫동안 힘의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던 국가 간 동맹은 해체되기 시작할 것이다. 단단해 보였던 것들이 조용히 무너질 것이다. 이미 취약한 조약들은 주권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이익에 의해 깨질 것이다. 그 공백 속에서 새로운 긴장이 태어날 것이며 특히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은 전환의 지점이자 갈등의 중심이 될 것이다. 그리하여 한국은 외부로부터의 압박과 내부의 침식 사이에 놓이게 될 것이다. 하지만 화서는 말했다. 바로 그런 땅에서 예상치 못한 것이 싹튼다고. 백일간의 어둠에 대한 예언은 단지 빛이 꺼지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는다. 의미가 흐려지기 시작하며 구체화된다. 시간은 계속 흐르지만 사람들은 무언가가 잃어버려졌음을 느낀다. 시계는 돌아가지만 리듬은 따르지 않는다. 생산성은 유지되지만 마음은 공허해진다. 일종의 집단적 무감각이 자리 잡는다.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침묵 속에서 진짜 움직임이 시작된다. 목성, 영적 리더십의 상징, 금성, 자비와 재탄생의 신호, 토성, 업보적 심판의 행성, 화성, 갈등과 단절을 알리는 자의 네 천체가 하늘에서 가까워지고 동서양 사이의 빛의 통로를 형성할 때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더 큰 무엇인가가 준비되고 있을 것이다. 예언은 정확한 날짜를 말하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그 정렬이 가능하다고 시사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일어난다면 화서는 그것이 새로운 주기의 첫 번째 큰 선언이 될 것이라고 했다. 기술이나 경제가 아닌 의식과 집단 정화를 기반으로 하는 주기이와 함께 그는 또 하나의 상징적인 징후를 묘사했다. 비도 없고 구름도 없는 날 백두산 위에 떠있는 무지개. 일반 기상학으로는 불가능한 현상이지만 한국의 영적 전통 안에서는 깊은 의미를 지닌다. 민족의 혼이 태어난 곳으로 여겨지는 백두산, 하늘과 땅이 맞닿는 지점, 그곳에 떠있는 빛의 무지개는 스님에 따르면 전환의 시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결정적인 인장일 것이다. 아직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예언을 아는 이들은 하늘과 산을 조용히 바라보며 지켜보고 있다. 그들은 기다린다. 세상이 산만해 보일지라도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낀다. 화서는 경고했다. 이러한 징후는 성급히 환영할 것이 아니라고. 그것들은 즉각적인 기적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변화의 통로로 들어섰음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 시기에 그가 새로운 주기의 수호자라 부른 존재가 인간들 사이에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정치적 지도자가 아닌 살아있는 의식으로서 나타날 것이다. 존재로서.
하늘이 아니라 중심에서, 민중 속에서. 그에 따르면 이 인물은 오래전의 기억을 지닌 자일 것이다. 조용한 사명을 지니고 다시 태어난 자, 붕괴하는 구조들 속에서 명료함의 불꽃을 다시 밝히기 위한 존재. 그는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을 것이다. 인식될 것이다. 그의 힘은 권위가 아니라 일관성에 있고 그의 무기는 말이 아닌 눈빛일 것이다. 예언에 따르면 이 인물은 정치적 혼란이 최고조에 달할 때 등장할 것이다. 한국은 불신 속에 조각나고 극단 사이에서 분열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갈등에만 시선을 두고 있을 때 그는 보이지 않는 이들 사이를 걷게 될 것이다. 잊혀진 장소들을 찾고 상처 입은 마음들을 어루만지며 지친 영혼들을 조용한 각성으로 부를 것이다. 크고 화려한 선언은 없을 것이다. 무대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깨어있는 이들은 알게 될 것이다. 화서는 말했다. 이 존재와 함께 깊은 대면의 시간이 올 것이라고. 전쟁이 아닌 내면적이고 가정적이며 영적인 갈등들. 가정이 의식의 선택으로 인해 나뉘고 관계가 진실의 출현으로 인해 끊어질 것이다. 환상 속에 사는 이들은 더 이상 가면을 유지할 수 없게 될 것이며 진실 속에 사는 이들은 존재만으로도 불편함을 줄 것이다. 그 시기 한국은 하나의 거울이 될 것이다. 해결되지 않은 모든 역사적 상처들이 표면으로 떠오를 것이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치유이다. 전쟁, 분단, 조상들의 고통이라는 오래된 집단의 상처들이 다시 드러나 마침내 정화되기 위함이다. 국민은 이 전환의 무게를 느낄 것이다. 두 세계 사이에 있는 듯한 감각, 이름 없는 시간 속을 살아가는 느낌. 더는 과거에 속하지 않지만 아직 새로 태어나는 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간극 속에서 예언은 더욱 깊은 움직임을 암시한다. 영적 지도력의 마지막 시험. 화선에 따르면 수호자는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그는 세 번 거절당할 것이다. 처음은 권력자들에 의해, 그 다음은 종교인들에 의해, 마지막으로는 일부 민중에 의해. 이 거절의 순환은 실패가 아니라 연마이다. 버림받고도 남는 자만이 이끌 자격이 있다. 이 세 번의 거절이 끝난 뒤에야 그는 보이지 않는 권위로 일어설 것이다. 승리했기 때문이 아니라 남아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을 감싸던 어둠은 물러나기 시작할 것이다. 찬란하게 빛이 이겨서가 아니라 무시당해도 지속된 빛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 순간부터 화서는 말하길 남과 북의 분단이 서서히 녹아들기 시작할 것이라고 했다. 그것은 어떤 선언이나 조약으로 인한 것이 아니다. 설명할 수 없는 재연결의 감각 때문일 것이다. 수십 년간 분리의 무게 아래 살아온 의식들이 새로운 진동장이 생기면서 서로를 향해 다가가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는 이 통합이 즉각적으로 물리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 했다. 그것은 에너지적인 통합이다. 일종의 영적 휴전. 그리고 이 과정은 세계에 점차 드러나게 될 것이다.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더 이상 위협이나 전략적 동맹으로 보지 않고 하나의 수수께끼로 바라보기 시작할 것이다. 고통을 조용히 통과하는 한 민족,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세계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지만 어렴풋이 느끼는 무언가의 상징으로 떠오를 것이다. 그 시기 세계의 시선은 동쪽으로 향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언론은 정치적 해석을 시도하고 분석가들은 외교적 긴장을 지적하며 과학자들은 천문학적 현상들을 논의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피상적인 것이다. 왜냐하면 진짜 변화는 화선에 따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곳, 인간의 영혼이 진동을 통해 만져지고 변화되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예언의 두 번째 절정은 천상의 징후들과 집단적 마음의 응답이 맞물려 한반도 위에 열리게 될 수 있는 에너지장을 묘사한다. 이 장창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 속에서, 사람들의 행동에서, 하루의 흐름 속에서 논리로 설명되지 않지만 내면의 힘을 지닌 결정 속에서 감지될 것이다. 그는 이 시기를 백일의 관문이라 불렀다. 어둠의 시간과는 다른 시기, 건너감의 시간이다. 이 관문이 열리는 동안 세계는 여러 지점에서 동시에 붕괴의 조짐을 보일 수 있다. 우연이 아니라 동시성으로 세계 경제의 기반이 흔들릴 수 있으며 인공적인 신뢰에 의존하는 금융 시스템은 일부 국가에서 무너질 수 있다. 무기가 아니라 내면의 공황이 새로운 형태의 불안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정부는 통제력을 상실했다고 느끼게 될 것이며 이 공백 속에서 집단적 불안이 질서의 가장 큰 적이 될 것이다. 화선은 경고했다. 인간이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게 되면 본능에 의지하려 하게 된다. 그러나 진실에 맞춰져 있지 않은 이들은 환상 속에서 길을 잃게 될 것이다. 누군가는 구원자를 찾아 달리겠고, 누군가는 혼돈을 원하겠으며, 누군가는 도망칠 것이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것이다. 바로 이들이 새로운 진동을 지닌 자들일 것이다. 그는 말하길 인류는 이 시점에서 두 부류로 나뉠 것이다. 변화에 저항하는 자들과 변화의 흐름을 맡기는 자들, 두려움에 매달리는 자들과 신뢰의 마음을 여는 자들, 옛 세계를 붙잡고 있는 자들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자들, 그리고 한국의 심장부에서 더욱 강력한 하나의 빛의 지점이 나타날 것이다. 그것은 사원이 아니며 기념비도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응축되어 그 강렬함으로 세계 곳곳에서 사람들이 이끌리게 되는 장소. 그는 그 장소의 정확한 위치를 밝히지 않았다. 단지 그것이 산과 물 사이에 있을 것이라고만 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새로운 주기의 수호자는 이성을 초월한 존재감을 발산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것은 강요가 아닌 기억을 통해 재구성하는 진동일 것이다.
그 장소에서 꿈은 점점 더 강렬해질 것이다. 환시가 흔해지고 아이들은 배운 적 없는 말을 하게 될 것이다. 동물들조차도 인간이 아직 인식하지 못한 무언가를 느끼는 듯한 행동을 보일 것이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집단 심장이 더 강하게 뛰기 시작하는 것처럼 다음 단계를 준비한 이들을 부르는 신호가 될 것이다. 화서는 경고했다. 이 빛의 지점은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것들도 끌어당기게 될 것이라고. 이는 영적 긴장이 극도로 높아지는 시기가 될 것이다. 이전까지 무시되던 수호자는 이제 감시받기 시작할 것이다. 제어하려는 눈, 약화시키려는 의도, 신뢰를 무너뜨리려는 시선들이 몰려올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힘들뿐 아니라 인간의 구조물들까지도 새로 태어나려는 것을 억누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이미 진동하기 시작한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는 말했다. 마지막 시험은 지도자의 것이 아니라 백성의 것이라고 뒀다. 사람들은 오래된 안전함을 지킬지 보장 없는 길을 따를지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익숙한 말들을 반복할지 새로운 언어를 받아들일지를 선택해야 한다. 미지의 것을 두려워할지 그것과 함께 걸어갈지를 결정해야 한다. 이 선택은 투표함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에서 조용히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 어떤 말도 하지 않더라도 각 영혼은 자신이 내린 결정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 시기 예언은 이렇게 말한다. 세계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장면을 목격하게 될 수도 있다. 남한과 북한 사이에 보이지 않는 통일, 조약이나 협상 때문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깨달음 때문일 것이다. 병사들 사이의 접촉, 상징적인 용서의 몸짓, 전 세계에 송출되는 하나의 장면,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꿀 것이다. 화서는 이것이 분단된 민족의 영적 화해의 시작이 될 것이라 했다. 그리고 세상은 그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 순간이 실현된다면 지구 전체에 새로운 장이 열릴 것이다. 드문 기회, 조용한 변화가 다른 나라들로 번질 수 있는 가능성, 정치적 모델로서가 아닌 진동의 물결로서 사람들은 더 의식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할 것이며 한동안 폭력은 줄어들 수 있다. 공감은 전염처럼 퍼질 것이다. 단 한국 국민이 두려움 없이 먼저 걷는 것을 받아들일 때만. 화서는 또한 드문 빛의 현상에 대해서도 말했다. 구름 한 점 없는 밤 동해안 하늘에 나타날 수 있는 하나의 섬광, 소리 없는 흰빛. 하늘을 직선으로 가르는 그 빛은 유성도 아니고 비행기도 아니다. 과학자들은 그것을 설명하지 못할 것이다. 그는 이 빛이 마지막 경고가 될 것이라 했다. 되돌릴 수 없는 지점, 그 이후 오래된 주기는 완전히 끝나게 된다.
화선의 기록 마지막 부분에서 그는 많은 이들이 무시하는 것에 대해 말했다. 바로 보이지 않는 준비, 하늘의 징후들, 백두산의 무지개, 수호자의 등장. 이 모든 것은 사실 우리 안에서 더 섬세하게 일어나야 할 것들의 거울일 뿐이라고. 그는 이 내면의 과정을 조용한 정화라 불렀다. 감춰왔던 감정들이 떠오르고 외면했던 진실들이 스스로를 드러내며 무시했던 상처들이 마침내 치유를 요구하는 시기, 그는 말했다. 이 정화는 침묵 속에 있는 이들에게서 시작될 것이라고. 외로운 자들, 거절당한 자들, 믿음에서 멀어진 자들, 잊혀진 자들. 바로 그들이 새로운 진동을 가장 먼저 품게 될 것이다. 그것은 개인적인 선택이 아닌 영적인 사명 때문이다. 자신도 모르게 그들은 이 전환을 지탱하는 존재들이다. 화선에 따르면 한국은 더 이상 전쟁이나 기술, 대중문화로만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한국은 화해의 자궁으로 기억될 것이다. 조상의 고통이 집단적 자비로 변한 곳. 갈라졌던 민족이 정치보다 먼저 영혼에서 재회하기 시작한 곳. 그리고 그 조용한 재회가 다른 나라들로 퍼져 진정한 평화란 협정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용서로부터 시작된다는 기억을 일깨우는 장소가 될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부름은 결코 무작위로 주어지지 않는다. 당신 안에는 이 순간의 깊이를 알아보는 어떤 것이 있다. 말로 설명할 수는 없어도 분명히 느끼는 그 감각, 그것이 시작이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태어나기 전부터 알고 있던 것을 기억해내는 메아리다. 화선은 말했다. 변화의 시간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다. 그것은 환영받아야 할 것이다. 혼돈은 단지 정화의 과정일 뿐이다. 고통은 진실이 떠오를 때 생기는 마찰이다. 저항은 사라질까 두려워하는 자의 반사작용일 뿐이다. 그러나 그 너머에는 공간이 있다. 의미가 있다. 목적이 있다. 그것은 건너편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예언의 결론은 끝맺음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호출이다. 각자가 빛의 점이 되라는 초대다. 각자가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침묵 속에서, 자신의 고통 속에서 희망의 진동을 유지하라는 요청이다. 왜냐하면 새로운 세계는 궁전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기로 선택한 마음들 안에서 태어나기 때문이다. 화선은 믿었다. 어둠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한 영혼은 지구의 영적 장애 하나에 보이지 않는 별을 밝힌다고. 그리고 별이 충분히 모이면 가장 짙은 어둠조차 물러나기 시작할 것이다. 강제로가 아니라 진동으로, 가 아니라 진동으로. 그래서 이 영상은 믿음을 요구하지 않는다. 존재를 요청한다. 하늘을 계속 바라보라. 바람이 무엇을 전하는지 느껴보라. 일상 속에서 속삭이는 직관에 귀 기울이라. 우연처럼 다가오는 시성을 알아차려라. 작은 징후들을 눈여겨보라.
왜냐하면 그 시간이 오게 된다면 혹은 이미 오고 있다면 당신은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어쩌면 행성들이 정렬할지도 모른다. 어쩌면 백두산 위에 무지개가 떠오를지도 모른다. 어쩌면 하늘을 가르는 섬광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또는 이 모든 것이 세상이 알아채지도 못할 만큼 미묘하게 일어날지도 모른다. 하지만 깨어있는 자, 주의 깊은 자, 새로운 진동으로 살아가는 자는 알아볼 것이다. 누군가 말해주어서가 아니라 그의 영혼이 기억해낼 것이기 때문이다.